네, 여러분들의 계좌의 반전이 시작되는 시간 식스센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 반전을 위해서 종목 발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함께 하실 분은 조기준 MBN골드 매니저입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시청자분들의 계좌의 반전을 위해서 매니저님이 열심히 종목을 가져다 주고 계십니다. 지금 수익률도 많이 나고 있어요. 이번 달에 공략했던 실리콘2 32% 넘는 수익입니다, 매니저님. 이 종목 사실 정말 아무도 안 볼 때 가져왔다라고 하셨었는데 30% 넘게 수익 잘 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근데 이게 뭐 오늘 이제 어제 올랐잖아요. 그래서 올랐는데도 오늘 이제 뭐 조정을 안 거치고 또 보합 끝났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생각보다 가격대를 너무 높게 잡은 게 아닌가.
오.
2,500원에 매수드렸는데 5,000원 잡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의 100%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조금 높고 이제 30%대에서 아무래도 개인들은 대부분 수익 실현했을 것 같은데 저는 5,000원까지는 이제 갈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네. 오.
뭐 역직구에서 지금 시총이 2천억 정도이기 때문에 물론 주식시장이 좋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이 좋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나 여기서부터는 조금 수익 실현하시면서 어느 정도는 이제 가지고 5,000원까지 한번 끌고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4x4가 지금 현재 상승세가 좀 더 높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요게 2만 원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41% 나왔는데 저는 요거는 이제 팔지 말고 4x4는 이제 가상인간 관련해서 이제 새로운 이제 실적이 나올 것 같고요.
네. 예.
루시, 뭐 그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25,000원까지 한번 목표 상향을 해서 한번 홀딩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것도 시총이 지금 현재 중소형사로 시총 2천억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주요 주주들 한번 체크해 보신다 그러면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네. 우리 4x4도 매니저님이 알려주시고 나서 또 상한가가 나왔었는데 40% 넘는 수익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우리 실리콘투와 4x4 앞으로의 또 흐름도 잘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종목들의 수익을 따라갈 종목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매니저님이 또 열심히 심혈을 기울여서 발굴해 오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종목일지, 점수 얼마나 따냈을지 전체적인 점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수급 빼고는 다 완벽한 종목인가 봐요, 매니저님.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뭐 객관적으로는 뭐 한번 판단해 주시죠.
네. 이렇게 좀 중간 이상 올 거의 만점 받은 종목은 처음 가져오신 것 같은데 그만큼 또 어떤 종목인지 기대가 됩니다. 차트를 5점을 주셨는데요. 어떤 기준으로 5점을 주셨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점을 찍은 것도 없고 많이 올라간 것도 없고 그냥 횡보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 매니저님?
근데 이제 바닥에서 생각보다는 많이 올랐습니다.
네.
20, 30% 올랐고, 물론 이제 코스닥 시장에 올라왔는데 이제 상장 후에 이제 6개월 된 회사고요.
아, 길게 보면은 예.
그러면서 이제 고점 찍고 조정 거치고 재차 상승 중이고요. 뭐 외국인 보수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기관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뭐 거래량이 늘면서 이제 뭐 급등하지 않고 뭐 서서히 올라가는, 그다음에서 이제 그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매니저님이 좀 급등락이 심한 종목보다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는 종목에 점수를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이 외국인 매수가 조금씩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수급 흐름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수급만 별 하나를 빼셨거든요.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일까요?
이제 시작, 이제 연기금이 사기 시작하는데 이제 외국인들은 팔았다 샀다 그러면서 이제 아직까지는 들어와 있고 기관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보면은 이제 4만 6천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금융 투자가 팔고 있고 연기금 매수하고 있고 그래서 주체별로 수급 상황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지금은 이제 4점인데 요게 이제 왜 매도였냐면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해소 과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6개월 동안 가지고 있다가 기관들이 이제 팔고 있는 거죠.
아, 네.
기타 법인하고 이제 금융 투자가 이제 요 3만 주에서 최근에 이제 한 35만 주 정도 보호예수 물량을 지금 해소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지금 현재 해소 과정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도 보면 이제 기타 법인 6만 3천 주 나온 걸로 지금 체크하다 보면, 근데 이제 팔던 연기금은 계속 사고 있고 다른 이제 보험이라든가 투신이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4점을 드리는 거고 아직 이제 외국인까지 더 산다 그러면 이제 풀로 5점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금융투자가 조금 매도한 물량을 그래도 연기금이나 보험 투신 쪽에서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양호한 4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수급을 체크해봤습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조금 들어오길 기대를 해보면서 다음으로 만점을 받았던 모멘텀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앞서 말씀하신 6개월 상장된 신규 상장주, 이거 말씀하시자마자 사실 시청자분들이 정답을 좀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신규 상장주가 6개월 된 게 한 두 종목 되는데 그중에 하나 <laughs> 요게 이제 뭐 걔들 뭐 다 맞출 것 같고요.
네, 그쵸. 네.
아마 차트가 이제 가격이 있으니까 아마 대부분 찾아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있고요.
아, 예.
그다음에 이제 보호예수 물량 35만 주가 이제 저번 주부터 이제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의 IRA, 유럽의 RMA 관련해서 이제 탈중국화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겠다 생각하는데 뭐 너무 잘 맞추셔서 뭐 또 이렇게 모르게끔 썼는데 다 알아버리셨네요.
네. 좋습니다. 신규 상장주를 적어주셨으니까 저희가 좀 궁금한 게 앞서서 첫 번째 코너에서도 이 신규 상장주 IPO 시장에 대해서 여쭤봤었어요.
네.
그동안 IPO 시장이 한파다 뭐다 우려가 좀 많았었는데 오늘 상장했던 스튜디오 미르라는 종목도 따상에 성공을 했고 올해 조금 분위기가 개선되는 듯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데 올해 한 해 동안 IPO 시장이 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이제 뭐 작년에 재작년에 보면 거의 100조가 들어왔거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LG 에너지 솔루션부터 너무 큰 수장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현재 뭐 몇천억짜리 들어오는 거는 시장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 코스닥 시장이 지금 살아나고 있거든요.
네.
물론 이제 금리가 이제 인상해서 이제 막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을 이제 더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는 없기 때문에 이제 코스닥 시장도 어느 정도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안 한다 그러면 성장주들도 앞으로 이제 유망하다, 투자 유망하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IPO 시장이 다시 온기를 되찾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 종목의 개별 이슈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하게 나왔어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딱 100% 아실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인지.
근데 이제 처음에 보면 환경부 전기차 폐배터리 수거를 지금 이슈하고 있거든요.
네.
정부에서. 그래서 아마도 이제 이 폐배터리를 수거한다 하면 의무화한다 그러면은 이제 그와 관련된 수혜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글로벌 현지 거점이 9곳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유럽과 헝가리, 아시아에 있고요. 그다음에 하이드로 센터가 이제 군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두 곳 운영 중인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매출이 이제 코발트가 46%, 니켈이 37%, 리튬 6%에서 기타 11%를 추출하고서 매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앞으로 LFP와 전고체 관련 연구 개발 진행 중이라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뭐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 상장되어 있는 게 두 개의 회사인데 여기가 거의 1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폐배터리 기업 중에서 1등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또 시청자분들도 종목을 또 대충 알고 계시니까 폐배터리 물 들어오니까 노 저어야 된다라고 또 코멘트를 달아주고 계십니다. 이슈를 저희가 짚어봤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또 실적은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 재무 상태도 확인해 볼까요?
지금 회사의 시가총액은 한 1조 5천억 정도 됩니다.
네.
약간 부족한데요. 이제 매출은 계속 400억, 600억, 뭐 1,500억, 그다음에 이제 2천억대를 넘어가고 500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성장 가도를 이제 초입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폐배터리가 이제 뭐 아직도 이제 전기차가 나온 지가 얼마나 됐는데 벌써 폐배터리가 나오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많은데 사실 그렇진 않아요. 왜 매출이 이렇게 늘어나는지 지금 현재 새로운 나오가 폐차가 할 때가 아직 멀었는데 왜 폐배터리가 나오냐면 신규로 공장을 2차 전지 공장을 만들면 수율이 100% 나오지 않습니다.
네.
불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만들 때마다 70% 정도, 60% 정도의 불량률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 수거해서 재활용, recycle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삼성 SDI가 주요 주주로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서 이제 그런 매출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 그런 매출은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늘어날 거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매출, 그러니까 지금 이제 2천억대에서 500억이 나오고 있으면 영업이익률이 20%나 됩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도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 같고 앞으로도 지금 이제 더블 스코어로 늘어나는데 내년에 이제 뭐 신규 공장 준공이 더 매출은 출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앞으로도 분기상 매출은 계속 늘어날 것 같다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재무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짚어봤고요. 또 시청자분들께서 폐배터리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또 많이 갖고 계십니다. 지금 성일하이텍이냐 또 새빗켐의 친구가 아니냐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 말씀하신 대로 폐배터리 사업이 성장할 거는 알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실적이 찍히는 종목이 있나 그런 생각을 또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숫자가 나오고 있는 걸 보니까 주가가 선행하는 측면에 있어서 우리가 지금 투자를 들어가 봐야 되는 건지 이러한 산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저는 폐배터리 사업이 이제 안 그래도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도 이제 성장 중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capa가 보면은 여기가 지금 현재 6만에서 10만 capa가 되고요. 그래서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 이제 물론 에코프로라든가 포스코도 있는데 거기보다도 두세 배 더 capa가 높습니다.
네.
그래서 1위 기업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앞으로 이제 이게 이제 조정을 거쳤고 상장 후에 조정을 거쳤고 재차 상승이고 물량 해소 과정이고 그렇다 보면은 이제 현재 진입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또 정부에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시장도 그렇고 2차 전지 공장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서 매출은 확고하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폐배터리는 아무래도 성장성이 좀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눈여겨봐도 좋겠다라고 코멘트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종목 공개하기 바로 전에 우리가 한 줄 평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뭐라고 적어주셨을지 촉 한마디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이 아니라 4년이라고 적어주셨어요.
근데 이제 3공장은 이제 올해 연말에 완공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세 번의 공모 자금으로 인해서 이제 이거를 만들면서 이제 내년에 대량 생산한 수산화리튬.
네.
그러니까 요것만 나오면 뭐 이제 주식이 막 상한가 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거를 폐배터리 recycle 할 수 있는 회사가 이제 여기가 있습니다.
리튬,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앞으로 연구 개발을 하는 게 아니고 공장을 준공해서 지금 1차 1단계 거쳤고요. 올해 2단계까지 하면 이제 내년에 대량 생산 단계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리튬 관련주가 정말 핫했었는데요. 리튬이라는 키워드도 함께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러한 또 모멘텀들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종목 어떤 건지 오늘의 공략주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일하이텍이었습니다. 성일하이텍 오늘은 좀 맞추기 쉬웠어요, 매니저님.
네, 뭐 이제 좀 중소형서 가져가려다가 지금 이제 폐배터리 관련주가 이제 들어갈 타이밍이다 생각하거든요.
네. 예.
새빗켐도 요번에 상장하면서 그것도 보호예수 물량이 해소되면서 우상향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에코프로의 상승 흐름 속에서도 사실은 그거 외국인들이 폐배터리 관련해서 아마 매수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외국인들이 아마 요거에 이제 앞으로 매수 점진적으로 매수가 들어올 것 같고 새빗켐도 두 가지 종목 다 우상 같이 이제 상승 흐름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새빗켐의 친구가 아니냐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 성일하이텍은 그렇다면 지금 저희가 매수에 들어간다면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야 될까요?
저는 요거를 지금 현재 12만 원, 12만 5천 원까지 매수 잡아드렸는데 저는 딱 했을 때 20만 원 잡고 갑니다.
네.
이제 물론 전고점이 16만 원대이기 때문에 그걸 돌파해야 되는데 시총은 이제 2조 5천억에서 3조 정도 딱 이제 3조가 안 되는 시총이기 때문에 20만 원 갖고 가는데 기본적으로는 15만 원 이상에서 이제 개인들은 이제 아마 조금씩 차익 실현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허. 네.
중장기 매매 모멘텀을 좋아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20만 원까지 끌고 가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15만 원 정도 선에서 차익 실현을 해보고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전고점을 넘는 목표가 20만 원으로 잡아주셨습니다. 손절가는 9만 원으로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일하이텍에 대한 투자 전략도 들어봤고요. 매니저님과 방송 이외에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 가면 될까요?
네이버 밴드에 이제 조기준 검색하시면 거기에 일정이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일 4시에 이제 유튜브에 조기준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1시간 동안 이제 뭐 요 성일하이텍뿐만 아니라 새빗켐 그 외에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유튜브 4시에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수요일 4시에 무료 방송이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투자 아이디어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꼭꼭 참여하셔서 투자 전략 만들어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조기준 매니저와 함께하는 식스센스 지금까지 또 많은 내용들 알려드렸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도 좋은 종목과 좋은 내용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